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현재 항공서비스 전공에 재학 중인 24학번입니다. 이 영상은 저희와 같은 꿈을 꾸며 백석인을 희망하는 여러분을 위해 만든 백석대학교 항공서비스 전공 소개 영상입니다. 영상에는 저희의 실제 하루들을 담아보며 소개를 이어나가 보려 합니다. 저희는 여러분들보다 조금 먼저 백석항공에 들어온 사람으로서 진심으로 여러분의 꿈을 응원하면서 저희 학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해볼게요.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듣는 수업은 필수 교양인 디지털 영상의 이해와 활용이에요. 저희 학교는 항공과가 있는 다른 학교와 달리 반이 짜여져 있지 않아서 저희가 시간표를 짤 수 있어요. 정말 다양하고 많은 주제의 교양 수업이 있어서 필수로 들어야 하는 수업이지만 재미있고 또 학교 생활에 있어서도 도움이 많이 돼요. 여러분들도 학교에 오시면 더 자세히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음 전공 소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듣는 수업은 항공 CRS라는 수업이고 항공 예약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수업이에요. 이외에도 항공객실 업무론에서는 ASAT 항공서비스 실무 능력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고 SMAT 서비스 경영론 수업에서는 SMAT 서비스 경영자격 자격증을 취득하고 항공보건 실무 수업에서는 CPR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수업 자체가 자격증 취득이 최종 목표인 수업도 있어서 학교생활 중에도 항공사 취업에 필요한 여러 자격증을 딸 수 있어요. 자격증 취득 수업 외에는 기내방송 실무와 커뮤니케이션, 스피치와 프레젠테이션, 항공서비스 매너 실무 실습 등 이미지와 보이스를 강화해주는 수업과 항공경영론, 서비스 마케팅, 항공사 이미지 디자인 및 브랜딩, 서비스 산업 종합 설계 등 항공산업에 대해 배울 수 있는 수업이 있습니다. 현재 듣고 있는 수업은 기내방송 실무와 커뮤니케이션인데 저 수업 날에는 복식 호흡을 연습했어요. 이미지나 보이스를 강화해주는 수업에서는 체계적으로 이론을 배우고 실습을 하기 때문에 승무원의 이미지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수업은 앞에서 언급했던 항공사 이미지 디자인 및 브랜딩 수업입니다. 이 수업을 통해 외적 이미지와 서비스 직원으로서 필요한 마음가짐 같은 내적 이미지도 만드는 수업입니다. 승무원을 꿈꾸는 친구들이라면 정말 한 번쯤은 꼭 들어볼 만한 수업이에요. 이어서 저희가 이러한 전공 수업을 듣는 전공 강의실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강의실은 저희 학과의 A380 기종의 실습실입니다. 갤리, lavatory, 실제 좌석과 그 위 선반 등 실제 비행기처럼 굉장히 잘 구현되어 있어서 주요 기내 환경 실습 수업은 이 강의실에서 진행됩니다. 또한 도어 실습과 비상탈출 상황을 훈련해 볼 수 있는 비행 안전 실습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4층에는 워킹실과 이미지 메이킹실이 있어요. 여기는 모의 면접 실습실이고 이외에도 더 많은 강의실은 관광학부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학교에는 이외에도 학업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저는 현재 일본어학과 복수 전공을 하고 있고,
저는 스터디와 독서클럽 비교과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보러 가보실까요?
지금 듣는 수업은 일본어 전공의 일본 관광 콘텐츠 브랜딩이라는 수업의 이론 수업을 듣는 모습을 가져와 봤어요. 백석대학교는 전공별로 다양하게 배울 수 있는 전공 수업들이 개설되어 있어 복수 전공하기에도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많은 항공과 재학생분들도 경영학부, 경찰학부, 관광학부 타전공, 어문학부 등을 선택하셔서 복수 전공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앞서 말씀드렸던 스터디에 대해 말씀드려볼게요. 지금은 비교과 스터디를 하는 모습인데 친한 학우분들과 모여 공부를 하면 학업적으로도 도움이 되고 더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이와 비슷한 활동으로 독서클럽이 있습니다. 독서클럽에 참여하면서 학우분들과 함께 같은 책을 읽고 생각을 공유하면서 지식과 소양을 더욱 키울 수 있어요. 또한 교수님과 진행하는 멘토링 수업도 학기 초에 자신의 고민과 진로 방향을 밀착 지도해 주셔서 입학할 당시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계획을 세우고 꾸준히 참여하면서 자기만의 강점을 쌓아가면 좋겠어요.
그럼 이제 전공 수업을 넘어 백석대학교 항공서비스 전공만의 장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학과에는 짝선배, 짝후배 제도와 담임교수제가 있어 학교생활 적응부터 취업 준비까지 든든하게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A380 기종 실습실과 VR, XR 가상체험을 통해 실제 승무원처럼 생생하게 실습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교양 수업뿐만 아니라 이전 동아리, 소모임, 비교과 프로그램 등 다양한 폭넓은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
저희도 이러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실력과 자신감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이어서 저희 백석대학교의 전반적인 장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학교에는 최근 리모델링을 하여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는 기숙사와 도서관, 편의점, 복사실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캠퍼스 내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학교 오셔서 캠퍼스 생활 하시기에도 굉장히 편할 겁니다. 또한 전체 학생의 70%가 장학제도를 받을 수 있을 만큼 백석대학교에서 장학제도를 체계적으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K-무브, 청해진, 글로벌 호스피탈리티 같은 청년 해외 취업 연계 프로그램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학교 오셔서 해외 취업의 기회 또한 늘려갈 수 있을 겁니다. 이어서 저희가 준비한 교수님의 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항공서비스 전공 면접 시 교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 백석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에서는 이미 여러분들에게 입학처 홈페이지에 예상 질문이 탑재되어서 공개되어 있습니다. 그 안에서만 여러분들 준비 잘 해주시고요. 그리고 자신만의 답변만으로 나를 충분히 표현할 수 있고 내 생각을 충분히 설득시킬 수 있는 답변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학생다운 단정함이 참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과한 화장이라든가 그리고 너무나 성숙한 이미지의 이런 연출은 피해 주시고 오셔서 당당하게 그리고 자신감 있게 자기의 소신을 밝혀주시면 되겠습니다.
면접 보기 전 이 영상을 접할 학생들에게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남은 기간 최선을 다해서 면접을 위해 준비해 주시고요. 우리 곧 아름다운 백석 항공인으로 다시 만났으면 합니다. 여러분 화이팅!
백석대학교 항공서비스 전공은 꿈을 준비하는 곳이자 실제 객실 승무원으로 성장할 기회를 주는 곳입니다. 실습과 다양한 활동을 통해 자신감을 키우고 전문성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백석대에서 객실 승무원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 보세요. 같이 배우고 성장할 날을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